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외통수에 몰렸습니다. 집단 서방에서 우크라이나 피로도가 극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특히 키예프에 그동안 돈을 퍼주던 미국에서 누적된 문제가 폭발했습니다. 러시아 매체 차르그라드는 이와 관련해 아주 정확한 진단기사를 게재했습니다. 미 펜타곤의 코앞에서 수십억 달러를 빼먹는 영리한 속임수, 젤렌스키야 돈은 어디에 있냐란 제목의 기사입니다. 차르그라드는 미국에서 우크라이나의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를 보내는 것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있지만 그 자금이 어디로 가는지는 종종 불분명하다고 소개했습니다. 감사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데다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이미 노골적인 부패에 휘말렸다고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은 자국을 위한 지출을 줄이는 한심한 지경이라고 이 매체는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매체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글로벌 자금 세탁과 유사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차르그라드는 전했습니다. 이 매체는 폭스뉴스의 보도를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해당 폭스뉴스 기사의 제목은 Follow the Money입니다. 미국 납세자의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따져보자는 취지입니다. 미국은 그동안 일천억 달러 이상을 키예프에 제공했는데 군사 지원뿐만 아니라 농사를 지으라고 종자와 비료 비용까지 대줬다고 폭스는 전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소방대 구조견 훈련 비용, 수중에 떨어진 폭발물을 찾아내는 수색 다이버의 보수도 미 정부가 제공했다고 합니다. 미국은 자국 내 경찰에 들어가는 비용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여기저기에서는 쇼핑몰 약탈도 횡행하고 있으며 치안이 영마련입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우크라이나 경찰의 봉급을 대주고 있습니다. 또 미국은 상공업자가 무더기로 도산하고 있지만 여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우크라이나의 기업을 돕습니다. 특히 키예프에 있는 따치아나 아브라모비치란 니트웨어 체인 브랜드의 사업 지원금도 제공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 내 노숙자가 넘쳐나고 중산층이 빈곤층으로 전락하고 있는데 아주 특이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자빠지고 있는 와중에 우크라이나에서 네이션 빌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미 국방부 부장관 캐슬린 힉스는 국방부가 제대로 감사를 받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이 낭비나 사기로 해석돼서는 안 된다는 궤변을 늘어놓게 됐습니다. 캐슬린 힉스는 정확한 목록이 없을 뿐이지 감사를 통과하지 못한 게 부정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미국 정부는 썩을 대로 썩었습니다.
러시아 매체 짜르그라드는 이 같은 미 펜타곤의 행태는 분명히 바이든 정권 차원의 돈 세탁이라고 규정했습니다. 바이든뿐만 아니라 클린턴 글로벌 이니셔티브 재단은 우크라이나 재건에 돈을 쓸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민주당 하는 짓을 보면 아주 어질어질합니다. 다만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칠 줄 모르는 퍼주기는 이제 끝물이란 사실은 분명해 보입니다. 가장 최근에 키예프에 대한 이백사십억 달러 예산안에서 의회가 승인한 것은 육십억 달러였습니다. 육십억 달러도 결코 적은 돈은 아닙니다. 연방정부 셧다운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 대단한 일입니다. 백악관 엔에스씨 조정관 존 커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추가 자금이 부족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는 시월에는 자금 지원이 중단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키예프는 미국의 뒷배가 없으면 당장 하루도 전쟁을 지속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가운데 전 이스라엘 정부국장으로 러시아의 군사 전문가, 정치학자인 야코프 케드미는 특수군사작전이 끝나게 되면 네잘레즈나야는 독립적으로 존재할 모든 능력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잘레즈나야는 독립국이라는 의미로 보통 러시아가 변두리라는 의미의 우크라이나를 조롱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더 친절하게 설명드리자면 러시아에 빌붙어 먹는 니네들이 무슨 독립국가냐. 독립국가는 아니지만 독립국가로 불러주랴 하면서 우크라이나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야콥 케드미는 민스크 통신사 벨타와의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체르니고프를 점령하고 키예프의 좌안까지 진출하면 모든 게 끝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크라이나는 농업을 비롯한 모든 산업을 잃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인구 통계학적 위기에 처해 현재 이천만 명이 남아있는 우크라이나는 다시 결장타를 맞게 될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본격적으로 서쪽으로 진군하면 르보프 같은 곳의 친키예프 인구는 모두 도주할 것이며 결국 젤렌스키 통제하 지역의 인구는 일천만 명 이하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농업과 산업, 바다 접근도 사라지게 돼 재건이고 뭐고 없는 상태로 전락할 것이라는 게 상식적인 전망이라고 케드미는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